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푸싱, 헤어핀, 스매싱 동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드롭 네트 앞에 떨고 놓는, 네트 앞에 놓는 기술 한 가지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드롭 같은 경우에는 공격을 갖기 위해서 내가 드롭을 놓음으로 해서 다음에 또 다시 올라오는 공을 때리기 위한 동작으로서 도움 닦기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드롭을 할 때 중요한 그 몇 가지 포인트를 오늘 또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드롭 동작 또한 이 그립 맨 아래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초급에서 시작하시는 그 초급자분들께서는 정석으로 그립을 이렇게 잡고 기술을 써주시면 좋지만 이제 중급, 고급 이상 이제 B조, A조 올라가신 기술자분들께서는 그립을 약간 이렇게 안으로 살짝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초급은 이렇게 잡아서 그립을 이렇게 드롭 동작을 공을 깎아서 이렇게 놔주는 드롭 동작을 하지만 약간 고급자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신 분들께서는 이 그립을 약간 이렇게 더 바깥쪽으로 돌려 잡으세요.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고 반대죠. 반대로 이렇게 언뜻 보면 백그립처럼 이렇게 돌려 잡아서 기술을 사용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왜? 고급자로 B급, C, A급 고급자로 올라갈수록 우리 타점은 눈앞에 스매싱 타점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고급자로 올라갈수록 머리 위에, 머리 뒤에서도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머리 위, 머리 뒤로 넘어갈수록 말씀드렸듯이 그립을 약간 이렇게 거기서 보여드릴까요? 요런 모양이 나오게 돌려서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클리어는 공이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맞거든요. 스매싱하고. 그런데 드롭은 오른쪽 면을 이렇게 감습니다. 감아서 아래로 내려뜨리는 그런 동작이 되겠어요. 그래서 뒷면 보여드리겠습니다. 클리어하고 스매싱은 이렇게 빵 하고 한 방에 맞지만 드롭은 지금 우리가 오늘 배우고 있는 이 드롭 동작은 요 중간에서 오른쪽 셔틀콕의 오른쪽 면을 전면, 후면, 앞면으로 이렇게 감아서 같이 이렇게 내려서 네트 앞에 떨구는 그런 동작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을 연습하실 때에는 우리 클리어나 스매싱은 어깨축이 나가서 때려서 팔꿈치하고 어깨를 당기는 게 상당히 중요한 동작이지만 드롭은 그냥 가볍게 가볍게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때 어느 정도 거리를 길게 깎아주느냐에 따라서 공이 짧게 반스매싱처럼 조금 더 길게 그렇게 떨어질 수 있는 기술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복 연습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드롭 같은 경우에는. 하지만 이 드롭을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많이 뜨실 거예요. 네트 앞에. 네트 선에서 이렇게 많이 뜨게 되는데, 근데 이거를 넘기려고 앞으로 밀면 그렇게 뜨는 동작이 나옵니다. 그래서 네트 위에 있는, 네트의 맨 상단에 있는 하얀 선을 보고 거기다가 내려준다라고 생각하고 라켓 헤드하고 셔틀콕하고 같이 감아서 여기서부터 감아서 이렇게 떨궈주시면 되겠어요. 다시 보여드릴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감아서 아래로 떨궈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매싱이나 클리어 같은 경우에는 점프 스매싱, 점프 클리어. 근데 드롭은 가급적이면 안정적인 위치에서 스텝만 바꿔서 드롭을 놔주시는 동작이 더 좋습니다. 드롭은 공격이라든가 포인트를 내기 위한 그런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드롭은 스매싱을 때려서 포인트를 얻기 위해서 그 전에 행하는 도움 닫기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남자들은 스매싱을 하려고 떴다가, 스매싱을 하려고 원점프 떴다가 포인트를 쓰기 위해서 드롭 놓는 동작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상당히 이제 고급자들이 하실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고요. 오늘은 초급자들을 위해서, 초급자 배드민턴을 이제 입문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드롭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언뜻 보면 클리어나 스매싱은 위에서 아래로 수직 형태로 동작이 내려오는데 드롭은 스윙이 수직으로 떨어지질 않아요. 오히려 오른쪽 밖에서 나갔다 안으로 들어오는 스윙 동작이 아마 보여질 거예요. 말씀드렸듯이 공을 이렇게 감아서 아래로 떨궈야 되는 동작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드롭은 스윙이 밖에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점 보시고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